바로 강퇴당할 것 같아요. 자, 일단 저그 토스네요. 자, 상대 종족은 저프테입니다. 종족 분리, 성큰 10개, 포토 10개. 이것만 기억하면 초반은 무조건 넘기죠. 근데 가끔 이제 성큰 포토 안 짓고 지으라고 하면은 어차피 졌어라고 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해가 안 됩니다. 포토 성큰을 지으면 안 죽는다고. 근데 안 짓고 죽으면서 어차피 졌음. 그게 좀 웃깁니다. 어차피 졌음. 자, 구드론 spawning pool을 일단 먼저 가주면서 hatchery를 이제부터 계속 늘려주면 되고요. 테란을 이제 발견하게 되면은 mechanic인지 bio인지를 한번 봐줘야 됩니다. 7시 테란 mechanic인지도 봐주세요. 자, 그럼 토스가 9 들리다가 7까지 정찰을 좀 해주는 게 좋겠죠. 지어도 죽는다 하더라도 상대 병력을 어느 정도 sunken으로 까먹어 주고 나가는 거랑 아무것도 안 하고 그대로 상대 병력을 남기고 죽는 거랑은 상당히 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죽을 때 죽더라도 상대 병력을 많이 까먹어 주고 죽는 것이 남은 팀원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bionic이네요. 자, sunken은 일단은 2개 정도.
자, zealot이 아마 이 오른쪽에 있는 드론을 때리려고 지금 약간 돌아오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아, 여기 있네요. 이럴 때는 우리 팀 미네랄을 찍어갖고 이렇게 도망가시는 게 좋아요. 그럼 조금 약간 이렇게 유연하게 빠지거든요. 유연하게. Overlord marine 조심요. 자, 토스를 무리할 필요 없이 방어를 하고 있으면 돼요. 아, overlord 잡혔네. 자, sunken 10개 붙어요, 저그님. 아, 그 전판 그 저그 형님의 냄새가 약간 나는데요. 그 정도의 냄새인데. 저그님, sunken 10개 안 하면 형님 곧 죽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죽습니다라고 해도 이미 어차피 졌음 하는 형님들이 있단 말이죠. 하면 안 죽는다고. 자, 20드론에 가스 4개, 그리고 드론을 30마리 채우고 가스 넣기. 자, 저그님 10개. 자, 입구 overlord도 안 하고, overlord를 지금 어디 놔뒀냐면 여기다가 놔뒀어요. 가스 위에다가 놔뒀죠. 외국인인가? 자, 이게 K 런처를 안 키면은 이게 외국인인지가 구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 한국 사람인지 하고 한국말로 계속 하다가 골로 가는 상당히 많거든요. 9개네요. 53승 116패면은 막 그냥 어쩔 수 없네요. 자, 일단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네요. 자, 일단 저 형님이 알아서 하게끔 놔두고 내 발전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 토스가 이제 견제 빌드를 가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자, 토스가 그리고 help를 갖다가 좀 잘해주고 있어요. 지금 센터에 가서 와리가리를 잘 쳐주고 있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저한테 이제 올 수가 있으니까 sunken을 미리 좀 늘려주고요.
안 들어오네요. 자, 안 들어오면은 굳이 안 지어도 돼요. 자, 그래서 minimap overlord를 딱 봤을 때 상대 병력이 딱 보인다. 바로 sunken 늘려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3시가 이제 일단 첫 타깃이 될 것 같고요. 자, sunken 10개 더. 똥누나라고요? 자, 오케이. 자, 그리고 hatchery를 3개를 더. 지금 45드론이었었거든요. 자, 3개 지으면은 42드론 되겠죠. 미네랄 30에 가스 3마리씩. 시원하게 견제갑시다. 그냥. 안되겠네요. 자, 이런 zealot들은 좀 잡아무줍니다. 이렇게. 자, 럴커가 나오게 되면은 또 우리 팀 help 필요 없이 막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이제 속업이 되고 나면은 바로 drop up을 찍어주고 drop 갈 준비를 해줍니다. 자, 그래도 럴커를 뽑으면서 한 방 정도는 더 막을 수 있는 지금 우리 팀 저그 입장입니다. 자, 이렇게 overlord 계속 이렇게 갔네요. 그죠? 자, 근데 상대 지금 medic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자, marine medic이, vulture가 보인다라는 거는 marine medic이 이제 속업이 됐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별로 없단 얘기예요. Oh shit! 좀 많네요. 자, lurker egg로 시간 벌게 해주면서 길막 같이 해주시고요. 자, 가스를 한 개만 더 늘려주겠습니다. 이런! 오케이. 상대 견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상대 저그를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그 날리면 좋아요. 테란은 너무 멀기 때문에 drop을 가다가 아마 발각돼가지고 중간에서 아마 좀 상대가 눈치를 채고 방어를 상대 좀 잘할 가능성이 높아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풀방 채워줍니다. 풀방. 됐어. 아!
Require more minerals.
자, 역탱까지 됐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저그를 일단 무조건 날려야 되겠네요. 아, 이러면은 이제 우리 팀 저그 앵김이 활약을 좀 해줘야 됩니다. 약간은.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점사를 하는 개념이 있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올. 자, 여기서 이거 저그를 무조건 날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Forces are under attack.
날릴 것 같아요. 날릴 것 같아요. 자, 견제 조심합니다. 여기서 3견 당연히 못 피했겠죠? 썩을 거. 아, 진짜.
Our forces are under
샷! 와! 하긴 근데 쟤를 날렸으니까. 자, 가디언 바로 준비합니다. 가디언. 자, 일단 견제를 당하면 일단 무조건 힘들어지니까 견제 방어 위주로 세팅을 잘 해놓습니다. 11! 11견! 11견! 오케이. 자, 근데 다카칸 저거는 웬만하면 안 믿는 게 좋아요.
Require more minerals.
자, 일단 저그를 일단 날라본 것은 상당히 좋아요, 지금.
컷! 3견! 1원! 자, 저 형님이 살아있는 동안에 제가 좀 많이 크면 돼요. 자,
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해처리를 조금 더 늘려줍니다. 컷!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가디언만 나오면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네요. 자, 뮤탈 나온 거 상대 확인했네요. 이제 발키리나 이런 거 좀 뽑겠죠. 그러면은 저는 Devourer를 많이 뽑으면 돼요. 저는 canal 같은 거 특히나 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히드라 같은 경우는 canal을 뚫을 만한 데다가 딱 한 마리만 딱 두는 거를 권장합니다. 자, 8 Devourer, 나머지 Guardian. 찢어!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토스가 지금 상당히 잘해주고 있네요. 자, 중간 점검. 정행님 잘하고 있네. 아까 그 한시 정행보단 낫다. 아닌가? 비슷한가?
그런가? 자, 대각선으로 일단은 이 Guardian을 갖다가 이렇게 보내줍니다. 그리고 Devourer는 Guardian 엄호용으로. 자, Hydra는 굳이 나갈 필요가 없죠. 이제 Guardian이 일단은 차적으로 럴커나 이런 걸 다 제거하고 가는 게 중요하니까. 좋아요. 자, 탱크를 이제 이렇게 제거를 좀 해주면서 됐다. 이제 자, siege mode 풀었죠. 자, 그러면 이제 가줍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리고 이제 울트라도 준비해주고 Defiler도 좀 준비를 합니다. 와, 근데 센터 엄청 많은데? Guardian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12시 방향 이런 것도 제거를 해줘야 제가 Overlord를 넓게 펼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좋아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 우리 팀 Guardian! 좋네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제 뭐 할 거냐면요. 자, Hydra를 이제 좀 더 뽑아가지고 Guardian으로 hell 갑니다. 기다리. 자, Defiler랑 해가지고 drop을 한번 갈 거예요. 5를 끝내든가 아니면 9를 날리든가 둘 중에 하나. 근데 5를 끝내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자, 5를 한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Drop 다시 Overlord를 세핑으로 다시 하나 더 뽑아주고요. Storm Lurker만 제거.
Our forces are under attack.
견! 견! 이런! 오, 다행이야.
Our forces are under attack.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저그 형님도 근데 물량을 잘 뽑아요. 지금 활용을 할 줄 몰라서 그렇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오케이, 됐어. 자, 저그를 마무리를 합니다. 이걸로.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저그만 마무리되면은 이제 조금 쉽게 게임이 쭉쭉 풀리는 느낌이 들 거예요. 자,
Forces are under attack.
Swarm은 역효과거든요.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이거.
Our forces
자, 지 죽을 줄도 모르고 canal을 파고 있고요.
Evolution complete.
Lurker를 근데 깔아놨네요. 아, lurker를 깔아놓은 경우에는 밑에다가 내리면 되겠죠. 밑에다가요. 여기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딱 사각지대가 존재해주는 그런 부분이죠. 좋네요. 다 탄 거야?
Our forces are
자, 그대로 요거를 어디로 가냐? 자, 그대로 요거를 테란 옆구리에 배틀그룹 아주 그냥 테란 행님이 게임이 아주 신나셨네요. 자, 그러면 Devourer를 바로 떠올려야 됩니다. Devourer 그리고 Defiler. Defiler도. 자, 센터에 일단 어그로를 끌어주면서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쭉 들어가주는 겁니다. 죽어도 돼요, 이거는. 죽으라고 보낸 병력입니다. 아무것도 없지요.
Our forces are under attack.
배틀이 여기 있네요. 자, 빵꾸풍. 자, Devourer 생산해주고 Devourer 뮤탈로 배틀은 상당히 약한 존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서플 피나무라 서플 피묻 피묻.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네. GG요. 아, 근데 11시 토스님 잘한다.